창원소방본부에서는 창원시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합니다. 하나 되는 국민소방, 함께하는 국민안전, 창원소방본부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우리 창원소방본부에서는 창원시 의창구에 위치한 창원컨벤션센터에서 소방차량 기증 행사를 가졌습니다. 소방차량 기증 행사는 내용 연수를 경과한 창원소방본부의 소방차량을 창원시의 우호도시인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주에 무상 기증하는 행사로서 창원시에서는 더 이상 역할을 담당할 수 없는 소방차량을 개도국인 우호도시의 소방차량을 무상 기증하여 캄보디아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차량의 제이의 출발과 캄보디아 시아누크빌과 우리 창원시 간의 우호 협력을 강화하는 취지로 개최되었습니다. 소방차량 기증 행사는 제막식을 시작으로 허성무 창원시장과 이기호 창원소방본부장, 롱 디망시 캄보디아 대사가 함께 무상 기증될 소방차량을 관람하였습니다. 그리고 화재 현장에서 소방관이 착용하는 방화복과 헬멧을 착용하고 전시된 소방장비에 대한 설명을 듣고 구조대에서 준비한 교통사고 인명구조 시연을 관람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기증될 차량들은 세차와 정비를 거쳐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주로 양도될 예정입니다. 앞서 구월 이십사일에는 몽골 소방청으로 창원소방본부의 내용 연수 경과 소방차량도 무상 기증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창원소방본부는 사랑 중심 창원시의 신북방 및 신남방 정책에 담대한 여정에 함께하는 조력자로서 창원시민의 안전과 재산 수호에 앞장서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간 창원 시민의 안전을 수호한 소방차량들의 노고에 소방본부장으로서 감사드리며 캄보디아 국민의 안전을 위한 제이의 출발을 먼발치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